안녕, 오늘은 베트남 몽타를 알아볼 거야. 여긴 회를 운영 중이고 밥도 먹기도 해. 여기는 회의실. 이 층으로 가볼게. 여기는 개발자들이 있는 곳이야. 에이아이 관련 연구를 하고 있어. 직접 만들 개발 툴로 다양한 그림을 만들고 있어. 삼 층으로 가볼게. 여기는 우리 그림의 꽃작화를 하는 곳이야. 작화만 하면 서럽잖아? 그래서 채색을 넣는 작업실이야. 사 층으로 가볼게. 여기는 다양한 모션을 만들어주는 모션그래픽 방이야. 여기는 쓰리디 제작 방이야. 쓰리디 모델링 및 다양한 그래픽 요소를 만들곤 해. 오 층으로 가볼게. 여기는 우리 회사의 중심 통역방이야. 여기는 모션 캡처 방이야. 수트를 입고 다양한 모션을 취하고 쉽게 캐릭터의 동작을 만들지. 육 층으로 가볼게. 여기는 애니메이팅 방이야. 모든 영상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방이지. 어때? 막 일을 맡기고 싶지? 얼른 연락해.